백산 거사입니다. 에, 지금 그 팔공산 바로 정상 비로봉 아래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하늘이 감춘 땅, 살아서 꼭 와야 될 진불암을 에, 수도사, 그러니까 수도사에서 진불암까지는 무려 삼 점 이 킬로미터 제가 이렇게 도보로 한 시간 반이 걸려서 이렇게 숨이 차도록 올려오고 있습니다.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고려 문종 왕 사찰을 하는 진불암에 이렇게 해발 칠백오십 미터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스님 혼자 이곳에서 천년을 지금까지 내려오는 사직을 지키고 계신 이 진불암은 창건 이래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폐사된 적 없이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팔공산 제일봉인 비로봉의 아래 자리 잡은 진불암은 신라 진평왕 육백삼십이 년에 최초 창건되어 무수히 많은 선지식께서 이곳에서 정진하시어 도를 이루어 관세음보살님께서 현신하신 도량으로 현정 건물은 고려 문종 때 아, 지금까지 전해져 내려오고 있으며 일설 삼국유사에 기록된 사찰로 청정법신 비로봉 전면에는 대자대비하신 관음봉, 우측에는 보현봉, 좌측에는 문수사리봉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천년의 향기가 나는 이 귀한 살아서 꼭 와야 될 이곳에 그렇게 깊은 계곡을 따라 올라오니까 이렇게 아주 맑고 고요하면서 흉내나는 진불암 천년의 암자가 있습니다. 스님 혼자 이렇게 사시면서 농사를 지어서 겨울에 양식을 이렇게 배추와 무를 갈아넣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 이 판넬로 어, 전기를 생산해서 겨울에는 어, 그 전기가 모자란답니다. 왜 그러냐 하니까 이 햇빛이 겨울에는 아주 적어서, 근데 지금은 봄, 여름, 가을까지는 그나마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깊은 곳에 불사가 참 정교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철야 신묘장구 대다라니 기도를 매주 토요일날 첫째 일요일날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진불암은 참 우리가 살아서 이렇게 오기 힘든 적멸보궁이 있는 곳입니다. 적멸보궁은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모셔져 있는데 지금 먼저 법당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라 자장율사께서 당나라에서 가져오신 진신사리를 모셔진 곳, 이렇게 봉전암에 하고 똑같은 오층 석탑 진신사리가 모셔져 있습니다. 근데 보통 진신사리를 모셔지는 곳은 부처님을 모시지 않는데 이곳은 특이하게 부처님을 이렇게, 석가모니 부처님을 이렇게 모셔놨습니다. 참 귀한 곳에 왔습니다. 제가 아, 참 이 깊은 곳에 이렇게 법등이 이렇게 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금생에 아무나 올 수 없고 참 복을 짓지 않으면 올 수 없는 이곳, 삼 점 이 킬로미터의 그 긴 산을 한 시간 반 동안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 건물은 어, 지금 이렇게 표가 나지요. 단청이 해놓은 요것은 예전의 건물이고, 지금 이렇게 기둥은 다시 이렇게 석가래하고 다시 다 지금 새로 이렇게 어, 중창불사를 했던 곳입니다. 법등명, 법을 등불로 삼으라 하였습니다. 참, 법을 의지해서 우리가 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참 진불암은 아주 참 고요하고 맑고 석가모니 부처님의 고행상이 모셔져 있는 석불입니다.
참 정말 팔공산 비로봉 바로 아래 해발 칠백오십 미터에 이렇게 참 금생에 아 정말 연세 높은 분이나 우리 불자들도 함부로 올 수 없습니다. 앞에 보이는 저 팔공산 봉우리가 관음봉인데 아, 이쪽에 가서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이 앞쪽에 보이는 이 봉우리가 관음봉이고 어, 오른쪽이 문수봉이고 저 왼쪽에 또 지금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로 뒤쪽에 햇볕이 비쳐 그런데 이 뒤쪽에 저 높은 주산 비로봉이 바로 팔공산 주봉입니다. 팔공산 주봉 바로 아래 비로봉 아래 이렇게 진불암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참 맑고 아주 대단한 곳입니다. 고요하고 이런 천하의 길지 명당에 진불암이 천년의 사직을 이렇게 단 한 번도 폐사지가 되지 않고 이 깊은 곳에 참 지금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스님들이 참 지키고 있는 이곳, 옛날 그 방식 그대로의 참 푸세식 해우소가 이렇게 있습니다. 비로봉이 이렇게 잘 보입니다. 현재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에게나 수명이 백세가 한정이 되어 있듯이 우리 이 한 몸 받아서 금생을 해결하지 않으면은 죽음이 다다랐을 때 그 불안함, 그 후회감이 엄습해서 나를 짓누를 때 오직 일념으로 부처님 법에 의존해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을 간절히 염해서 죽음을 맞이할 때 두려움 없이 갈 수 있는 이 공부를 진불암 부처님 진신사리가 모셔져 있는 오 층 석탑입니다. 살아서 금생에 이렇게 오지 않으면 다음 생에라도 꼭 와야 될 이 팔공산 진불암. 아주 참 제가 오늘 귀한 걸음을 하였습니다. 왕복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이 걸리는 이 진불암을 인연 없는 중생은 절대로 올 수 없듯이 저는 금생에 그래도 전생에 불법 인연을 만나서 복을 지었는 것 같습니다. 삼성각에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팔공산의 칠성과 산신 독성이 모셔져 있습니다. 국립공원 팔공산 불, 불법의 하신이 있는 이 팔공산은 정말 그 자체로 팔공, 우리가 아, 고려의 그 장수 팔공신이 후백제 견인과 싸우다가 그 팔공산에서 장렬히 전사하여 팔공산이라 했는데 이것은 불법의 도량입니다. 저는 이 행복한 걸음, 오늘 이 멀리 금생에 정말, 근데 제가 첫 입구에서 들어올 때 문이 잠겨 있어서 저는 일반인은 절대로 걸어서 오늘 인연이 없어 돌아가야 되는가 했더만은, 아 그래 수도사의 스님께서, 이 진불암의 스님께서 내려오셨다가 아, 저와 인연이 돼서 제가 스님하고 이렇게 같이 귀하게 올라왔습니다. 단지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아쉬운 것은 전기가 없습니다. 전기가. 그래서 지금 태양열 가지고 스님께서 그나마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매주 토요일에 그래도 몇십 분이 와서 철야, 철야 매월 철야 신묘장군 대다라니를 밤새도록 그 기도를 하는 이곳에 참 전기가 부족해서 참 아쉽습니다. 지금 이 전기불사는 이 비로봉 그 상단 제일 위에 공군부대가 있답니다. 거기서 이까지 전기를 당길 수 있는데 참, 아, 참 안타깝습니다. 아, 이 위쪽에는 토굴이, 스님이 공부하는 토굴이 계시, 있습니다. 지금 오후가 되니까 이미 해발이 이쪽은 토굴이 있는 데는 해발이 한 팔백 미터 됩니다. 이곳. 그러니까 춥습니다. 아, 진불암을 한번 보세요. 문수 보현봉 그리고 관음봉 이 세 봉이 앞에 탁 버티면서 이렇게 장엄하게 이곳 해발 칠백오십 미터 그리고 이 토굴은 해발 팔백 미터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참 공기가 다릅니다. 이 향내 나는 이 진불암에 금생에 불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전기불사가 웬만히 성취 잘 되도록 저 개인도 힘을 보태겠습니다. 정말 귀한 곳에서 금생에 간절한 기도로 이 공부를 마치게 해주시고 또 정말 정직하게 착하게 오직 일념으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을 염하여 어디에도 걸림없이 살 수 있도록 부처님의 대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 귀한 걸음걸음 백산거사는 성지순례 오면서 하늘이 감춘 땅, 살아서 꼭 와야 될 이곳 진불암에 천금생의 지연복으로 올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하고 다행입니다. 저와 있는 인연 있는 모든 그 법안들과 그리고 불연으로 맺어진 모든 분들 부디 건강 수명장수 무장무애 복덕구족 하는 일마다 소원성취하시고 부디 부디 몸이 아픈 분들은 즉득 쾌차하시기를 이 백산 거사는 진심으로 이 팔공산 비로봉 아래 천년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고찰 진불암에서 부처님 진신사리탑 앞에서 간곡히 서원합니다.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마미타불 관세음 보살.